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 안에서 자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로마의 식민 도시였던 이 고린도는 당시 로마 사회가 그러했듯 정치적 계파, 철학 학파 간의 이 계파 싸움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 오시기 초림 전, 한 세대쯤 전에 율리우스 시저, 즉 가이사가 로마 군단의 퇴역 군인들을 위해서 이 식민지로서 고린도를 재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는 로마의 퇴역 군인과 로마 시민을, 충직한 로마 시민으로 이루어진 상업 도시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바울이 활동하던 때에는 안정된 로마의 정치 체제를 갖춘 대도시로서 또 국제적 무역의 중심 도시로서 이 고린도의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꿈꾸면서 몰려들었습니다. 경제적 부와 성장을 노려볼 수 있는 당시의 핫한 도시가 고린도였습니다. 성공의 꿈을 안고 몰려든 사람들로 인해 이 고린도의 문화는 자기 PR의 시대, 그런 자기 홍보하는 그런 것들이 중요했습니다. 자기 판촉, 자기 선전이라는 활동을 통해서 성공이라는 높은 지위로 올라가려는 모습들이 많았고 그만큼 경쟁하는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말을 화려하게 하는 수사법이나 웅변술, 그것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또한 자기 능력으로만 어려우니까 외부의 힘을 빌리는데 그 방법이 후견제도였습니다. 자신의 능력보다 더 영향력이 있는 유명 인사와 후견인 관계를 맺고 그것을 과시하는 거죠. 나를 누가 밀어준지 아느냐 하면서 나는 총독과 연이던 사람이야. 나는 로마의 유서 깊은 어떤 지방과 연줄이 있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자신과 관계 있는 후견인의 후광을 입거나 공개적인 자리에서 유명 인사의 업적을, 치적을 이렇게 높이면서 결국 자기 PR을 해서 성공에 한 걸음 더 다가가려는 노력들이 많았습니다. 수사, 웅변술, 이것도 어떻게 하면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가에 치중하는 방법으로 발달합니다. 이 본래 수사학의 목표는 설득의 기술을 넘어서 진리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전통적 고전 수사학은 진리를, 진실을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것이었는데, 이 고린도에서는 진리보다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으로 이 수사학을 이용했습니다. 철학과 진리 추구가 아닌 성공을 위한 기술을 가르치는 소피스트라고 하는 사설 학원 강사 같은 자들이 판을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로부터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말기술, 화술을 배워서 사람들에게 환호받고 자신을 과하게 포장하는 일에 이 고린도 사람들은 몰두했다고 합니다. 그런 문화가 이 고린도 교회 안에도 들어와서 자신의 입지를 부각시키고 교회 지도자 이름을 거론하면서 계파 싸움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 바울파냐, 아볼로파냐, 게바파냐 이러면서 경쟁을 벌였는데 그 동기가 내가 남을 이기려는 그런 경쟁심에서 나온 것이죠. 특히 그리스도파라고 했던 그 사람들은 진짜 그리스도를 믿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다른 모든 계파를 다 이기고자 하는 의도에서 그리스도란 이름을 내세운 것입니다. 이런 연장선상에서 이 고린도 교인들은 세례받는 일을 후견인과 후원받는 자의 관계가 맺어지는 것으로 오해했기 때문에 이 바울은 분명하게 자신이 몇 사람 외에는 세례 주지 않는 것을 감사한다고 고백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17절 어제 본문 마지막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말합니다. 그 자신의 사명은 세례를 베풀어서 특정인을 경쟁 집단에서 자신의 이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우월하게 하는 게 아니라 오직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복음도 말의 지혜로 하지 않았다. 즉 화려한 수사법이나 웅변술이라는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방법으로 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복음의 내용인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참된 뜻을 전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 18절부터 31절에는 이 사도 바울이 역설하는 것은 십자가의 도의 의미입니다. 그 내용입니다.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기에서 멸망하는 자가 누구인가? 19절에서 보시면 이사야 29장 14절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씀하죠. 세상에 지혜 있는 자, 세상에서 총명한 자라고 한 것입니다. 20절 끝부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지혜의 사례들을 두 가지로 들고 있습니다.
22절 보시면 유대인에게는 표적을 구하는 것으로 헬라인은 지혜를 찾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대망했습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한 메시아는 이 위대한 표적과 기적들을 행하는 정복자여 강력한 왕의 이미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통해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지만 유대인이 원했던 강력한 정복자로서의 표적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힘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저주와 패배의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추구했던 이 표적의 메시아 표적에서는 제외되고 거부된 것입니다. 특히 구약 율법에 의하면 나무에 달려 죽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받은 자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이라는 분은 멀리해야 할, 거리끼는 대상으로 취급된 것이죠. 한편 헬라인들은 논증과 추론을 통한 이 형이상학적 신을 추구했습니다. 고상한 철학과 사상으로 자신을 포장하기 원했고 논리 정연하고 화려한 언변으로 자신의 지혜로움을 자랑했습니다. 그렇기에 23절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헬라인에게는 이방인이죠. 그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저주받은 표적이라니 그것은 거리끼는 대상이다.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일 뿐이다 라고 합니다. 먼저 그 다음 헬라 철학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그 당시 헬라 철학은 이원론이 중요했습니다. 영과 육을 완전히 두 가지로, 이원으로 두 개로 분리합니다. 영의 세계만이 본질이고 진짜인 세계이고 육, 몸의 세계는, 물질의 세계는 모조품과 그림자로 취급했습니다. 그래서 몸은 영혼을 가두고 있는 감옥에 불과하다. 그래서 구원이란 것은 몸속에 갇힌 영혼이 해방돼서 진짜인 영의 세계로 자유롭게 돌아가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가 했을 때 영적인 어떤 비밀적인 지식을 얻어서 이 물질 세계로부터 점점 자유로워질 때 영의 세계, 그들이 말하는 이데아의 이상적 세계로 복귀할 수 있다고 믿는 사상적 풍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신이 육체로 와서 죽고 육체로 또 부활했다고 하니까 그런 구원론은 그들의 입장에서는 미련한 소리인 것이죠. 무슨 육체로 신이 성육신하고 육체로 부활한다니 육체는 감옥인데 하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나 그들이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들은 강력한 승리나 고고한 초월의 경지, 높은 자리, 우월한 지위를 추구하는 것이죠. 그게 초월자의 표적이고 지혜라고 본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힘없이 죽어버린 그리스도, 그런 신이라니 그것은 그들에게 이해될 수 없는 구원입니다. 구원자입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이해하는 이유는 뭐냐? 아까 18절 말씀대로 그들은 멸망하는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죄인 대신 멸망받아 주셔서 멸망치 않고 영생 얻게 해주는 길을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해서 열어주었는데 그게 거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장차 자신들의 죄로 심판과 멸망을 받을 자들이기 때문에 십자가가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멸망받을 자에게는 십자가의 도라는 것은 무식하고 무가치해 보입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사도 바울을 포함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것이 십자가의 도입니다. 죄로부터의 구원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이 십자가의 의미를 알아차릴 수가 없어요. 21절 말씀처럼 인간의 지혜로 이 하나님의 뜻, 그 계시와 약속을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머리를 굴리고 애를 써도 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21절 하반절 보십시오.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전도라는 것은 전도하는 방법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원어로 케리그마, 즉 선포라고 번역되는 단어를 씁니다. 즉 뭘 선포하냐? 복음의 내용, 즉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을 수 있다는 내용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 십자가 복음의 내용이 유대인과 헬라인에게는 미련해 보이나 하나님은 그 사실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시기로 작정하셨다. 이 하나님의 전적 주권적 구원을 가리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인간이 스스로 생각해보고 연구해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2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만이 세상 방식에서 깨어나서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믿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요. 그런 은혜를 받은 자들이 누구냐? 26절 보시면 바로 고린도 형제들아, 너희가 그 부르심 받은 자가 아니냐는 것이죠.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함 같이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너희 고린도 교인들은 세상적으로 잘나고 뛰어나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은데 하나님이 그 중에서 너희를 택해 주셨다. 27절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셨다고 선언합니다. 28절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들을 택하셔서 좀 있다고 하는 자들, 교만한 자들을 폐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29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무 육체도 인간의 지혜와 수단, 언변, 수사학, 계파 이런 것들로 성공하려는 그 육체적인 시도, 그 모든 것들이 자랑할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런 인간의 공로로 구원받을 자는 일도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1%도 안 됩니다. 오로지 100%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이것을 고백하려고 하시는 게 하나님의 의도이십니다. 이 성도의 본질과 소속은 무엇인가? 우리 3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너희가 어디로부터 기원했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지금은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소속된 자로 있다. 그 말씀이죠. 그 예수님이 세상의 지혜와 다른 우리에게 최고의 지혜가 되셨고 의로움이 되시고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어 주셨다는 하나님 백성의 본질을 이렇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 너희들 누구누구 계파, 난 누구누구 후원을 받는 그런 특별한 사람이야 자랑하면서 경쟁을 일삼고 앞서려고 성공하려고 하는 교회 안에서 그런 세상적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하려면 무엇을 자랑할 것이냐? 31절 말씀 같이요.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주 안에서만 자랑하라. 내가 내 힘으로 성취한 것, 어떤 연줄과 배경, 세상적 힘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가 되었고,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은 모르는 지혜, 참된 지혜와 의로움이 되어주셨다는 사실, 그리고 거룩함과 구원함이 그래서 내게 확정됐다는 그 사실을 100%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내가 받은 것을 알고 그것으로 감격하고 그것을 자랑해야 된다. 그 일을 해주신 하나님을 자랑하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자랑합니까?
세상 경쟁에서의 성공, 성취, 내 능력을 자랑하는 것은 세상의 지혜입니다. 세상의 성공신앙, 세상의 표적이죠. 하나님은 그러한 세상 지혜를 미련하다고 하신 거예요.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 구원의 방법이 나타난 십자가를 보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멸망당하는 길로 스스로 가게 되기 때문에 그 세상 지혜는 참 미련해, 하나님께서는 미련해 보이는 것이죠. 낮아지고 희생당하고 자기 부인하라는 십자가가 그들에겐 대단해 보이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십자가가 최고의 진리이고 지혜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셔서 예수 십자가의 복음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주시고 믿을 수도 있게 해주신 거예요. 이게 지혜, 참 지혜고 구원받는 유일한 복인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하면서 그것들을 누리며 사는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시면서 나보다 잘난 체 하는 이 세상 부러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장차 이 세상이 가장 부러워하게 될 그런 자들이 나와 같은 하나님 백성임을 아십시오. 그래서 주 안에서 자랑하시고 감사하시고 감격하면서 찬양하면서 오늘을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신 택하심과 부르심과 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셔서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세상의 지혜와 높아지고자 하는 성공 욕망을 똑같이 따라하고 교회 안에서도 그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진리 안에서 자랑하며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하는, 그렇게 찬양하는 주의 백성으로 힘있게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를 깨닫게 하시고 힘주시길 원하며 기대하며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